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라 성경 8장 21절에서 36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에스라 성경 8장 21절에서 36절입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clears throat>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12명 곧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의 형제 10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clears throat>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650달란트요 은그릇이 100달란트요 금이 100달란트며 또 금잔이 20개라. 그 무게는 1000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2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3일간 머물고 제4일에 우리 하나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넘기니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아디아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가 12마리요 또 숫양이 96마리요 어린 양이 77마리요 또 속죄제의 숫염소가 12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에스라 선지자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을 떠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기 직전에 이제 금식을 하고 기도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스스로 겸비하고 이들이 하나님 앞에 평탄한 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가만히 보시면 어린아이와 그들이 가지고 가는 여러 가지 물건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거든요. 어린아이까지 있을 정도로 이동하는 인원수, 그리고 여기 본문에 보시면 금, 은 뭐 몇백 달란트가 나오잖아요. 그건 여러분 그 몇 킬로그램이 아니고요. 몇십 톤, 몇십 톤 되는 양이라고 보셔야 돼요. 이 달란트를 지금 계산으로 환산해 보면 수톤에 달하는 은금을 가지고 가는 건데 어떻게 그렇게 많았냐? 사실은 이 은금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 바벨론이 이스라엘에 있었던 모든 걸 다 가져간 거예요. 그 가져간 걸 하나님이 다시 원래 자리로 돌려놓는 거예요. 다시 원래 자리로 돌려놓는 장면인데 오늘 이 에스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평탄한 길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장면이 등장하는데요. 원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여기 있는 이 자손들이 70년 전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기 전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평탄한 길을 주시는 건 하나님이 아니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세월이 가고 그들 안에 변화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때가 돼서 이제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평탄한 길을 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평탄한 길을 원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다 평탄한 길을 원하고 흔들리지 않는 곧은 길을 가기를 원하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평탄하지 않은 일들을 자주 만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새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벨론으로 돌아갈 때 어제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4,500km가 넘고요. 걸어서 가면 4개월 정도 걸리는 거리예요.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그 당시 도보로 가니까 4개월을 걸어가야 되는 거리에 어린 아이도 있었고 은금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동 자체가 만만한 이동이 아니에요. 여러분, 매우 어려운 이동을 해야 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첫 번째가 평탄한 길을 달라고 기도해요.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 모두는 다 평탄하기를 원하죠. 굴곡이 있거나 가다가 돌뿌리가 있어서 넘어지거나 또 물웅덩이가 있거나 골짜기가 있는 걸 우리는 원하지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 인생을 살면 돌도 만나고 웅덩이도 만나고 골짜기도 만나잖아요. 그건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런 길을 만나더라도 하나님께서 평탄한 길로 가도록 그런 상황에서도 인도하신다라는 걸 믿는 것, 그게 하나님 백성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람들 평탄한 길을 기도하거든요. 근데 놀라운 일이 나오는 게 이 사람들 가다가 매복도 만나고 대적도 만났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매복과 대적이 있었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구약시대나 그리고 예수님 시대도 여러분들 들어보셨지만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도 보면 강도 만난 사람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나 이 구약이 존재했던 성경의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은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이 강도들이 많았고 불법으로 남의 물건을 훔치고 빼앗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여기 본문에도 오늘 매복했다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숨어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동하잖아요. 이동하면 그 이동하는 사람들을 쫓아가서 물건을 빼앗는 사람들이었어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여러분 혹시 여호수아나 사사기 같은 데 보면 미디안 족속들이 나오잖아요. 그 사람들은 성경에 보면 일부러 뒤에 가서 사람들을 공격했을 정도로 숨어 있다가 약한 곳을 공격해서 물건을 빼앗는 사람들이었어요. 오늘도 본문에 보면 매복하고 있었다가 지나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몇 개월을 가는데 여러분 뭐 이 사람들이 거기를 걸어가면서 뭐 100m 달리기를 한 것도 아닐 거예요. 짐도 있고 어린아이까지 있으니까 그냥 천천히 도보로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매복해 있다가 나타나서 여러분 위협하면 꼼짝없이 다 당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성경이 오늘 이들이 출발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그 평탄한 길을 기도했는데 그 평탄한 길을 막 말씀드렸잖아요. 돌멩이가 없고 웅덩이가 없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매복도 있고 복병도 있었고 대적들도 나타났는데 이 성경이 어떻게 말을 하냐면 그들의 그 평탄한 길을 위해서 기도했던 그 기도가 응답이 와요. 그게 어떻게 왔는지를 기록하는데 31절을 보시겠어요, 여러분? 오늘 8장 31절에 보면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져주셨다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 평탄한 길을 기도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여러분 평탄한 길하면 문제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내가 신앙생활하면 어려움이 오고 환난이 오고 고난이 오면 뭔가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이상한 것이 아니에요. 당연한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움이 올 수 있어요. 이들도 지금 보세요. 평탄한, 말 그대로 평탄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잖아요. 여러분, 문자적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달라고 기도했지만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근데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도왔잖아요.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도와서 거기서 건져주셨다라는 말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은 분명히 이 하루를, 이 새벽을 출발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평탄한 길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저도 매일같이 새벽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평탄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다 좋은 쪽에 기도를 해요. 하지만 막상 우리가 삶에서 마주하는 현실은 평탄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지는 거죠. 오늘 성경도 보시면 매복이 있잖아요. 여러분 숨었다가 숨어있는 어려움들을 우리가 어떻게 발견하겠어요? 오늘도 어쩌면 우리 하루는 내가 예상하지 못한 수많은 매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가 불쑥불쑥 나타나서 우리의 생각이나 마음이나 우리의 삶을 괴롭히고 어렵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우리의 삶에 있는 내가 뜻하지 않은 매복들이죠. 나는 평탄하기 위해서 기도했지만 여전히 내 삶에 벌어지는 일들은 평탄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평탄한 기도에 평탄한 길을 달라고 했던 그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도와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결론이 중요한 거예요. 과정은 분명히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과정을 그들이 통과하는 과정 속에 매복이 나타났을 때, 대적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그들을 건져주셨는지 성경이 말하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그들을 건져주셨다라고 성경은 말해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내가 예상하지 못한 매복을 맞이하고 대적을 맞이할 때 어떻게 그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내가 이것을 넘어설 수 있을까라고 우리는 예상도 못하고 꿈도 꾸지 못하죠. 막상 그런 현실이 마주하면 우리는 덜컥 겁부터 나고 힘이 안 나는 상황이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백성을 돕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돕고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런데 흥미로운 게 하나 있어요. 오늘 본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도우사, 도우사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돕다라고, 여러분 돕다 이런 말 하잖아요. 우리가 보통 뭐 영어를 못하는 사람도 help me, help me 하잖아요. help라는 말은 돕다라는 뜻이에요. 나 좀 도와줘 할 때 help라는 말을 쓰거든요. 근데 오늘 여러분 읽은 성경에 하나님의 손이 나를 도우사 할 때 돕다라는 말이 돕다 하면 help가 쓰여야 되겠지만 영어 성경 어디에도 이 본문을 help라고 번역한 성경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자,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왔으면 help라는 영어 단어를 쓰는 게 맞을 텐데 왜 목사님, 우리 성경은 도움인데 영어 성경은 왜 help라고 말하지 않았을까요? 히브리어 성경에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돕다라고 할 때 그 돕다라는 말이 help라는 말이 히브리어 성경에는 없어요. 없기 때문에 영어 성경에 help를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 성경은 이제 좀 더 와닿게 쉽게 번역하려고 이 돕다라는 도우사라고 썼지만 히브리어 성경엔 돕다라는 말이 없다고요. 무슨 말이 등장하냐면 그냥 히브리어 원문대로 하면 하나님의 손이 있다예요. 그냥 히브리어 성경에 하나님의 손이 존재했다, 하나님의 손이 있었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이 본문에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돕다라고 할 때 영어 성경은 help로 말하지 않고 be동사 was라는 단어를 써요. 존재했다라고 번역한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거 영어 앞에 말한 거 모르셔도 돼요. 지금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왔다라는 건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전에, 그러니까 도울 수 있는 방법과 때와 시점을 따라서 그 당시 그 백성들에게 존재하도록 만들어 주신 거예요. 도움이 존재하도록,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나도록 하나님이 상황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걸 좀 더 쉽게 이해하려면 여러분, 로마서 4장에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신다라고 말하죠. 자, 없는 것은 없는 거잖아요. <laughs> 근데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인간의 눈에는 없고 불가능하고 안 되는 것인데 하나님이 있어 있도록 명령하고 말씀하면 없는 것도 있는 것처럼 만들어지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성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탄한 길을 구했지만 가는 과정에 매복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고 대적들도 있었어요. 근데 그 과정에 하나님의 선한 손이 그들 가운데 존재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손이 그들 가운데 존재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뭐가 됐냐면 없는 우리 백성, 저의 입장에서 보세요. 제가 만약에 걸어가는 과정에 매복을 마주하면 내 눈에는 매복만 보이지 도움이 안 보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내 눈에는 매복이 보이고 어려움이 보이고 환난이 보이고 고난이 보이는데 그 상황에 하나님에게 뭐가 있냐면 도움이 존재하도록 하나님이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신 거예요. 우리 인생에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다 오늘 본문에 나온 하나님의 손이 존재하는 이 상황을 우리는 사실 하나님이 매 순간마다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 하나님의 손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에 우리는 왔어요. 근데 우리 눈에 뭐가 보이냐면 매복만 보인다고요. 그게 인간이에요. 인간은 어려움이 오면 하루를 살면서 분명히 평탄한 길을 기도했지만 어려움이 우리 인생 가운데 오면 우리는 어려움만 보이고 매복만 보이는 거예요. 고난만 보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손에는 뭐가 있었냐면 도움이, 그들을 빼낼 방법과 구원할 방법이 하나님이 그 현장 속에, 매복 속에 존재하도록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불러내시고 그곳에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그렇게 역사하니까 매복이 있어도 대적이 있어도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구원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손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늘 함께하고 있다라는 걸 기억하세요. 내가 볼 때는 고난이 더 보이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움이 오고 힘든 일들이 발생되고 상황이 발생되면 제 눈앞에 그것만 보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고 있다라는 걸 오늘 성경이 이렇게 여러분하고 설교를 나누지만 아마도 여러분은 현실 속에서 목사님 지금 정말 저 어려워요. 지금 정말 저 매복을 마주했어요. 만났어요 하는 분이 지금 여기 하나님의 손이 있어. 하나님의 손이 나를 돕고 있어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잘 안 돼요. 그걸 제가 알거든요. 이 잘 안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잘 안 돼도 최소한 한 가지만 놓지 마세요. 내가 비록 지금 매복을 만났고 평탄하지 않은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의 손은 지금 being 존재하고 있다. 하나님의 손은 지금 이 자리에 고난 속에 매복 속에 함께하고 있다 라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출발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비록 평탄해 보이지 않는 상황일지라도 내 눈에는, 근데 그 현장에, 매복의 현장에 하나님의 손은 여전히 존재한다. 그래서 없는 거, 없어 보이는 것들 모두를 불러내셔서 당신의 백성을 돕는 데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을 오늘도 누리고 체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면 하나님의 손이 솔직히 안 보입니다. 매복이 더 많이 보이고 평탄하지 않은 길이 더 많이 보이지 하나님의 손이 더 안 보이는 것이 우리의 인생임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하지만 내 상황과 내 눈과 내 믿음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지켜내고 당신의 백성을 약속을 이행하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손이 존재하도록 일하셨습니다. 하나님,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 오늘 성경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볼 때는 매복이 보이고 우리가 볼 때는 고난이 보이지만 그곳에 내 눈에 안 보이는 응답, 내 눈에 안 보이는 회복, 내 눈에 안 보이는 축복, 내 눈에 안 보이는 건강, 내 눈에 안 보이는 물질, 내 눈에 안 보이는 응답들이 하나님의 손을 통해서 주어질 수 있음을 우리 성도들이 바라보게 하시고, 그 은혜가 오늘도 그 하나님의 손 때문에 내 눈에 없는, 내 눈에 안 보이는 것들이 우리 성도들 가정과 삶과 직장 속에, 일터 속에 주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